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숲TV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생방송 보신 형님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이따 유튜브로 오시게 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따로 뒤쪽에 남미예선도 해보고 느바 플레이오프까지 같이 진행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경기 애틀랜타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 그랜트 홈즈랑 브랜든 파트가 붙는다고 합니다. 파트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지난번 경기 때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도 못 잡았어요. 8실점을 했습니다. 8실점. 아웃카운트 하나도 못 잡고, 경기 초반이다 보니까 구속 자체는 올라온 편이지만 얼마 안 던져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구속은 크게 상관이 없고, 사실 파트가 지금 이런 게 있어요. 이제 매년 이렇게 뭐 제구 같은 거 상태는 좋습니다. 패스트볼의 이런 구위 같은 것들도 괜찮은 편이지만은 대신에 해부스틱 같은 것들을 보면은 다 망가져 있어요. 올해는 특히나 뭐 배럴 타구 양산되는 거라든지 이런 좀 정타 컨트롤도 잘 안 되고 있는 모습이 있어가지고, 사실 지난번 경기 때 처맞기 전까지는 3점대 방어를 썼다가 한 경기만에 지금 5.05가 됐습니다. 지금 내셔널리그에서는 사실 승리 자체는 굉장히 많이 챙겼어요. 7승이나 챙겨가지고 가장 많은 승수도 챙기고 이랬었는데, 하지만 실속은 그렇게 있지가 않았다. 그래서 지난번 경기가 그동안 조금 뭐 운이 따랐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그냥 한 번에 몰아서 터진 것 같아요. 아예 뭐 말도 안 되는 경기이긴 하지만 어쨌든 브랜든 파트가 사실 좀 운이 따른 측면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안 좋은 쪽으로 흘렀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그랜트 홈즈는 최근에 4경기 자체는 뭐 2.52 정도로 나쁘진 않습니다. 그전에는 사실 이제 초반에 되게 잘했다가 의외로 잘해주다가 좀 안 좋아지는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확실히 현재 그랜트 홈즈가 파트보다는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어제 경기가 애리조나의 저스틴 마르티네스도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 애틀랜타스도 라이셀 이글레시아스가 또 승리를 날려버렸죠. 뭐 이런 경기들도 나오고 해가지고 뭔가 가늠하기 어려운 것 같아. 애리조나는 저는 빠따의 기세 자체는 괜찮다고 보는 편이지만은 애틀랜타는 지금 투타 모두 다 망가져 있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 사실 이 경기는 그냥 예측이 되게 별로예요. 9.5를 받은 거, 양팀의 빠따를 생각하면 사실 언더를 생각해봄직도 하지만 그냥 별로 안 건드리고 싶네요. 애틀랜타가 파트보다는 선발에서 좀 우위에 있는 그랜트 홈즈가 나오긴 하지만 어제 크리스 세일이 나왔는데도 그 경기를 날려먹기도 하고 영 손이 안 가는 매치 같습니다. 간다면 나는 혹시라도 이 경기 간다면 그냥 언더 정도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은데 파트를 지금 계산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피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부터. 그리고 이제 세인트루이스 대 캔자스시티, 이거는 어제 경기가 이제 더블 헤더, 그 선발은 그대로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어제랑 분석은 똑같을 것 같아요. 미콜라스가 거의 한 7, 8경기가량 잘해주다가 직전 경기 때 4이닝 4실점으로 볼티모어한테 많이 고전을 했는데, 이 친구는 늘 제구력은 좋지만 또 많은 피안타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요즘에 세인트루이스가 기세가 확 빠졌죠. 좀 여러 명의 선수들이 많이 좀 털려 나가면서 리버라토레, 뭐 팔란테 이런 애들 많이 쳐맞아가면서 세인트루이스가 좀 원상 복귀를 하고 있는데, 미콜라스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난번 경기 때 좋지 않았던 거, 그리고 최근에도 이렇게 홈이랑 원정 편차상으로는 홈에서 좋지 못하다 뭐 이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미콜라스가 썩 믿음이 가는 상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제 노아 카메론은 신인 투수치고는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직전 경기 때는 원래 이제 포심 많이 구사를 하는데 이 커브나 커터, 체인지업 이런 공들을 더 많이 던짐으로써 좀 이런 유연한 투구 그런 것들을 해줄 수 있더라, 이런 것들을 확인을 했는데요. 그냥 저는 노아 카메론을 지금 4경기째 메이저리그 첫 시즌인데도 불구하고 첫 경기 때는 볼넷이 조금 많았지만 이후에는 제구력도 안정돼 있는 상태고 피안타 자체가 굉장히 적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얘네들이 또 그 라이벌 매치거든요. 미주리주의 라이벌 매치 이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사실은 함부로 내다보기도 어렵지만은 현재 상태로서는 노아 카메론이 한 번 더 호투를 해도 이상하지가 않겠다. 사실 뭐 이제 뭐 4경기밖에 안 했을 뿐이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하지만은 지금까지 보여준 거 상으로는 미콜라스한테 전혀 꿀릴 게 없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캔자 이제 좀 빠따가 약하다 그런 게 있었지만은 지난번 경기 때는 뭐 13안타 하나 치고 하면서 좋아지는 부분도 있길래 저는 이거는 어제랑 똑같이 캔자의 역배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2.5 프렘 같은 것도 생각을 했는데 배당이 너무 좀 별로긴 해가지고 이거는 챙길 정도는 안 되고 저는 캔자 쪽으로 좋게 볼게요. 자, 다음 이제 화삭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 사실 어제 제가 확인한 걸로는 화삭이 그 슈스터를 오프너로 쓰고 버크한테 시간을 벌어줄 거다 이런 식으로 뉴스가 있길래 버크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불펜 데이를 돌렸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임조차 디트로이트가 사실 좀 어렵게 풀어갔었던 한 점 차로 화이트삭스가 패배를 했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뭐 정규 선발이 나오는 편이지만은 사실 버크가 그렇게 막 믿음이 많이 가지는 않아요. 화삭이 여러 어린 선발 투수들 가운데 버크의 기록 자체는 다른 애들보다 마땅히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올 시즌 60이닝 동안 볼넷이 31개나 될 정도로 이 볼넷에서 좀 아쉬운 측면이 있는데 지난번 경기 때는 제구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더라고요. 하지만 이 디트로이트한테는 얼마나 좀 막아낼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걱정인데 사실 화삭이 지난 시즌보다는 현재까지 뭐 나은 상태이기도 하고 하지만 어쨌든 패배가 굉장히 많은 팀이기도 합니다. 한 10경기 정도 기준으로는 2승 8패 아주 뭐 못하고 있기도 하고 이제 원정에서는 정말 바닥인 반면 홈에서는 아주 나쁜 것까지는 아니지만은 디트로이트가 전체 승률 1등이기도 하고 화삭은 밑에서 2등이라고 했었죠. 그런 차이들 때문에 이제 4게임 시리즈 가운데서는 저는 디트로이트가 아무래도 챙겨가는 게 맞다고 생각은 들거든요. 그리고 어제랑 이제 그저께는 디트로이트가 불펜 데이라든지 깁슨 롱 같은 애들 올렸을 정도로 마운드 운영을 조금 이상하게 했는데 케이시 마이즈 등판이면 좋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마이즈도 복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최근에 두 경기 동안에는 구속도 조금 떨어져 있고 공도 한 89밖에 안 던졌다 이런 게 있지만은 세 번째 등판 정도면 슬슬 이제 투구수도 늘려나갈 때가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이즈의 오늘 올 시즌 기록 자체는 작년이랑 아주 다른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해가지고 저는 케이시 마이즈를 좋게 봐야 되는 경기 같아요. 션 버크도 만만치 않은 투수지만은 전 디트로이트가 여전히 빠따의 기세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양팀의 좀 격차 같은 거라든지 어제처럼 불펜을 또 많이 썼다 보니까 화삭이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면 디트로이트가 유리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전 디트로이트의 뭐 일반승 배당은 상당히 별로여서 핸슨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토론토 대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 사실 이 경기도 좀 <laughs> 도망가야 되는 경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뭐 크리스 베싯도 상당히 기록이 2점대였었다가 지금 안 좋아졌습니다. 최근에 두 경기 동안 4이닝 5실점, 5이닝 5실점 이렇게 해가지고 피홈런도 많아지기도 하고, 시즌 초반에 사실 작년이랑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는데 어느덧 방어율이 그냥 작년이랑 비슷한 수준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좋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원정보다 홈에서 잘한다 그런 건 얘기하면 하지만은 지난 몇 년 동안 토론토에 와서는 홈이랑 원정도 굉장히 요동치고 있어가지고 마땅히 뭐 크게 좋을 건 없을 것 같아. 이 친구는 뭐 많은 구종들을 던진다. 특히나 싱커를 주무기로 쓰는데 작년에 마이너스 4였었다가 올 시즌 플러스 5로 회복한 부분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래갖고 뭐 구속은 떨어졌어도 제구력도 확실히 나아졌고 땅볼 유도율도 좋아졌다. 이래서 꽤나 잘 막아주는 부분들이 있다고 했지만 딱히 최근에 두 경기 정도의 흐름을 봤을 때는 믿고 맡기기는 어려운 그런 상태로 보이고요. 반대로 이제 루사르도는 사실 올 시즌에 거의 뭐 사이영까지 도전할 정도였었는데, 근데 이제 지난 경기 때 아예 그런 가능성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날 정말 개판이었어요. 1회부터 일단은 실점이 많았습니다. 그 전 경기에도 1회 때 3실점이나 하고 남은 것들을 잘 버텨주면서 7이닝 3실점 10K로 초반에 실점을 딛고 아주 잘해줬었는데, 지난번 경기에도 초반부터 3런 맞기도 하고 상당히 안 좋게 출발을 했다가 4회 들어서 아주 크게 무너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쭉 보면은 그냥 뭐 장타 여러 번 맞고 보크까지 나오고 송구 실책까지 하고 이러면서 그냥 최악이었었거든요. 제구력도 그냥 마탱이가 가버려서 지난번 경기 때 루사르도는 그냥 커리어 최악의 피칭 그 정도급 경기를 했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루사르도가 사실 베싯보다는 조금 더 잘해주고 있었지만 지난번 경기 때 너무 처박는 바람에 오늘 경기를 딱히 뭐 믿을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은 그 전 경기 때도 조금의 불안감을 노출하긴 했었다. 이런 것들이 있어서 내일 뭐 당장 루사르도가 얼마나 좀 괜찮아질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베시지 필라델피아한테 뭐 6경기 동안 이거는 뭐 메츠 시절이나 뭐 어슬레틱스 시절 그런 것들을 다 합쳐봐도 상당히 성적이 괜찮은 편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루사르도를 조금 더 높게 봤지만 직전 경기 때 안 좋았던 거라든지 두 선수 모두 다 요즘에 상태는 안 좋아 보여서 저는 그냥 좀 피해가고 싶은 경기인 것 같습니다. 토론토가 뭐 좌완 투수 상대로 굉장히 잘 친다 이런 게 있지만은 바로 이번 시리즈 때 크리스토퍼 산체스 좌완 선발한테는 홈에서도 굉장히 또 4안타밖에 못 치는 그런 것들도 있었던지라, 토론토가 사실 이제 어제 경기 홈런이 없기 전까지만 해도 그 전에 이제 한 6경기 동안 홈런이 거의 뭐 한 14개 치고 있었거든요. 글쎄 뭐 그런 것을 생각하면은 토론토가 빠따기세는 전혀 꿀릴 게 없다. 필라델피아 최근 6경기 뭐 밀워키한테 sweep도 당하고 1승 5패로 안 좋아진 시점이기도 하다. 뭐 이런 게 있지만은 저는 뭐 굳이 모험을 걸고 싶지 않네요. 이건 사실 토론토의 역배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 경기인데 저는 오늘 경기는 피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어슬레틱스와 미네소타. 그 어슬레틱스는 잭 퍼킨스라는 선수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어슬레틱스 선발진이 참 이제 부상도 많고 문제인데 얘는 이제 마이너리그에서 꽤나 잘했었어요. 어슬레틱스가 키우고 있는 유망주고 최근 5경기 동안 사실 뭐 방어율 자체는 좋지 않았지만은 삼진을 35개를 잡든지 대신에 뭐 볼넷 11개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작년이나 올해나 뭐 AA, 트리플 A 보면은 마이너리그를 이제 삼진 자체는 굉장히 많이 잡으면서 위력적인 투구를 해주고 있지만은 제구력이 좀 아쉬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아마 퍼킨스가 긴 이닝을 끌고 갈 것 같고, 그 앞서서 이제 스펜스, 미치 스펜스가 아마 한 올 시즌에도 한 멀티 이닝을 해주고 있는데 내일 뭐 얼마나 한 1, 2이닝까지 던질지는 모르겠지만 이후에는 퍼킨스가 나올 거고, 마이너리그의 모습을 봤을 때는 사실은 실점이 좀 많은 편이긴 했었다. 예, 이런 거는 있었습니다. 반대로 미네소타는 베일리 오버인데, 베일리 오버는 제가 매번 말하지만은 한 번씩 크게 털리고 이외에는 그냥 꾸준하게 좋은 활약들을 해준다 이랬었는데요. 하필이면 지난번 경기 때 4이닝밖에 못 던졌고 그때 조금 부진했었습니다. 늘 이제 피홈런에 대한 이런 불안함을 있는 투수기도 해요. 저는 매번 말하지만 어슬레틱스가 지금 여기 보면 1승 20패 달리고 있는데 최근에도 9연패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는 이제 20경기 동안의 기록을 가져왔었다가 이제는 9연패 사이의 기록을 가져왔는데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일단은 마운드가 9.36으로 크게 붕괴된 상태고, 그리고 이제 8홈런을 치고 있지만은 OPS도 692 정도면 나쁘진 않은 거죠. 그래서 어슬레틱스는 그냥 오버팀이다. 마운드 개판이고 대신에 빠따는 어느 정도 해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다고 했었는데, 그냥 이 시리즈를 내다보면은 그냥 미네소타가 사실은 선발에서도 크게 우세한 부분이 있고 빠따적으로도 그냥 어슬레틱스한테 전혀 뒤지지가 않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도 이거는 좀 오버 게임들을 좋게 봤었거든요. 이거는 그전에 비해서 미네소타의 제비 매스스는 신인 선발이기도 하고 파블로 로페즈나 조 라이어보다는 조금 후달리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했던 건데, 따지고 보면은 그냥 제비 매스스는 굉장히 잘했었어요. 사실 더 많은 이닝을 던질 뻔도 했었었고, 어슬레틱스가 오프너 쓴 다음에 제프리 스프링스가 이제 아주 잘 견뎌줘가지고 미네소타도 빠따를 조금 어렵게 끌고 갔었는데, 경기 이제 또 후반 갈수록 불펜 구간에서는 그냥 미네소타가 아주 큰 이점이 있기도 했었고요. 저는 그냥 무난하게 흐른다면 미네소타 쪽을 좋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베일리 오버가 직전 경기 때 살짝 안 좋았던 것들, 그런 것들이 조금 변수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결국에 어슬레틱스 이런 불펜이라는 그런 보험도 있는 셈이고, 미네소타를 좋게 보는 흐름이 좀 맞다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다음 시애틀 대 볼티모어입니다. 브라이언 우 그리고 잭 에플린인데, 브라이언 우는 지금 시애틀에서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 선수죠. 시애틀이 이 경기 지면은 sweep 당하는 건데, 글쎄 볼티모어 정도 되는 팀한테 sweep을 당한다, 솔직히 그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이 되기는 해요. 원래부터 시애틀은 그래도 홈 강점이 있는 팀인데 올 시즌에는 그런 것들이 조금 안 좋지만은 어쨌든 늘 홈에서 괜찮은 팀이고, 브라이언 우도 올 시즌 홈이랑 원정 편차, 홈에서는 1.73, 원정 3.05로 아주 이제 홈에서 괜찮은 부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홈이랑 원정이랑 거의 뭐 두 배에 달하는 뭐 이렇게 안타 숫자 이런 것들을 보이기도 한데, 그거는 뭐 이닝 차이도 있기도 하고요. 어쨌든 브라이언 우는 상당히 뭐 괜찮은 선발이기도 하고 애초에 저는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에플린은요, 사실 뭐 제구력은 정평이 나 있지만 올 시즌에도 좋은 모습까지는 아니에요. 그나마 직전 경기 때 화삭 상대로, 약한 빠따 상대로 7이닝 무실점 피칭을 하면서 그나마 방어를 이제 5점대에서 밑으로 끌고 온 거긴 하지만 올 시즌 좋은 내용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에 4경기 동안 피홈런 7개라든지 이 시리즈 동안에는 시애틀이 사실 빠따가 그렇게 터지고 있지가 않지만 글쎄요. 저는 에플린이 고생해도 이상하지 않다고 보긴 하거든요. 어쨌든 지금 볼티모어는 5연승을 달리고 있기도 하고 조금 나아지고 있는 시점인데 저는 매번 말하지만 볼티모어가 일단은 선발이 많이 무너져 있고요. 그리고 타선도 키워볼 만한 유망주도 대단히 많은 편이지만은 뭐 산탄데르를 보낸 것도 그렇고 러치맨이 정말 크게 무너졌다든지 여러모로 저는 볼티모어 올 시즌 타선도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위기 자체가. 사실은 시애틀을 좀 좋게 봐야 되는 매치 같은데 걱정스러운 거는 사실 뭐 에플린 시전이었는데 잘했다든지 볼티모어도 5연승을 달리고 있기도 하고 시애틀의 분위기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사실 브라이언 우에 좀 기대는 느낌이 좀 있는 경기라 조심하고 싶네요. 저는 시애틀 승이나 뭐 언더 이렇게 볼 텐데 뭐 하나 아주 큰 믿음은 없습니다. 다음 경기 샌프란시스코랑 샌디에이고 경기 또 있습니다. 로비레이 그리고 딜런 시즈가 붙는데 일단은 로비레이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 일단은 최근 7경기 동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샌프란시스코의 승리 요정인데 지난번 경기는 마이애미전에서 7이닝 실점으로 또 한 번 잘했었는데요. 근데 그 경기를 빠따가 못해줘가지고 패전 투수가 돼버렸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선수들이 올 시즌 잘하고 있는 애들은 뭐 뉴스 같은 것들이 나온다. 그래서 메이저리그가 주목하고 있는 잘한 선수라는 뜻이거든요. 뭐 그냥 쭉 봤더니 포심에 대한 이런 공격적인 투구라든지 나아진 모습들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올 시즌 포심의 이런 기대 타율이 가장 낮은 선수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로비레이가 뭐 6위에 달한다, 포심이 잘 먹히고 있다, 뭐 그런 뜻이고요. 네, 포심으로 가장 많은 스트라이크아웃을 잡은 선수 이런 것들 보니까 로비레이가 두 번째로 많다고 하더라고요. 결정구로도 많이 쓰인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로비레이가 2021년 사이영을 수상을 했는데 그 이후에 부상 때문에 못 나오다가 작년에 복귀하고 올 시즌부터 제대로 로테이션을 돌고 있잖아요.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 사이영 시즌보다 구속 자체는 한 1.2마일가량 떨어져 있지만은 포심의 회전수가 사이영 시즌에 2272였는데 올 시즌에 2376으로 RPM이 100회나 지금 더 늘어나 있는 시점이거든요. 어쨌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아주 잘해주고 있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원래 이제 좀 피홈런도 많은 선수지만은 지금 뭐 로케이션도 잘 되고 있는 편이고 사실 로건 헵과 더불어 샌프란시스코의 원투펀치가 아닌가 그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딜런 시즈는요, 올 시즌 들어서는 슬라이더의 비율을 많이 올렸어요. 사실 이 친구는 포심이 거의 뭐 97마일이 나오고 회전수도 뭐 2500이 나오고 원래 압도적인 포심을 가진 선수지만은 사실 커리어 내내 슬라이더만큼 포심이 따라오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올 시즌에는 아예 슬라이더의 비율을 많이 올렸는데 요즘 들어서는 이제 바빅도 떨어지기도 하고 괜찮았지만 사실 성적이 그렇게 막 훌륭하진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3실점을 깔고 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시즈의 상태보다도 로비레이가 조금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사실 양팀 다 이렇게 뭐 불펜도 아주 훌륭한 팀이기도 하고 지금 도발이 약간 좀 부진한 반면에 랜디 로드리게즈가 어제도 뭐 세이브까지 해주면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샌프란시스코의 불펜 참 무섭습니다. 샌디에고는 원래 전체 1등 수준이었었다가 많이 내려왔는데 다시 또 회복하는 모습이 있기도 하고요. 양팀 다 좀 뒷문은 단단한 편이다, 그렇게 보고 있기는 해요. 원래 이게 샌프란시스코가 11경기째 7.5 기준으로도 계속 다 언더게임이었었는데 어제는 6대5로 점수가 꽤나 났었거든요. 이게 그 피베타에 대한 공략도 조금 되기도 하고 샌프가 간만에 좀 빠따가 나왔었지만 사실 이 구도면은 저는 어제처럼 칼 해리슨이 나올 때보다 샌프란시스코의 로비레이가 더 믿음이 가는 측면이 있기도 하고 오히려 닉 피베타보다 저는 시즌을 안 믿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그냥 under over도 뭐 언더 보기 나쁘진 않지만은 샌프란시스코 쪽을 바라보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어쨌든 샌프도 얘네들도 홈 강팀이기도 하죠. 오히려 샌디가 좀 분전했다고 봐야 되는 면이 있는 것 같고요. 글쎄 사실 샌프를 볼 만한 근거가 많지는 않은데 저는 뭐 샌프 쪽으로 보고요. 언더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다저스랑 뉴욕 메츠 경기 있습니다. 랜던 넥 그리고 이제 데이비 피터슨인데요. 사실 이 시리즈는 저는 계속해서 피하고 있거든요. 승패 자체는. 제가 지난번에 분석을 했을 때 메츠 홈에서 다저스가 원정 갔을 때는 그때 피터슨이 다저스 애들 상대로 피안타율이 거의 뭐 4할에 달한다, 이런 얘기들 했었지만은 지난번 경기 때 7.2이닝 동안 2실점으로 아주 뭐 좋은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저포비아, 다저스한테 굉장히 약했는데 그런 것들을 극복했던 피터슨인데 어쨌든 올 시즌 내내 그냥 털린 적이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끔가다 이제 이닝이 조금 삑 나가지고 아쉬울 때가 있지만은 뉴욕 메츠에서 충분히 역할을 다하고 있는 투수죠. 엄밀히 말하면 지금 방어율 자체도 센가 코다이 다음으로 좋은 급이기도 하고 요즘에 메츠가 뭐 캐닝이라든지 여러 선수들이 조금 안 좋은 부분들이 있었지만은 어제도 그리핀 캐닝이 예상외로 굉장히 잘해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은 다저스의 빠따는 굉장히 무섭다. 하지만 이 불 붙을 때는 불이 붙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요즘에 좀 빠따가 안 좋기도 하죠. 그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사실 그냥 다저스의 리스크라면은 이제 홈런 그런 부분들을 앞세워야 될 텐데 피터슨은 올 시즌에 피홈런이 또 4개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땅볼 유도 비율이 높은 선수기도 하고 올해는 58%까지 찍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피홈런이 뭐 4개밖에 없는데 가끔 가다가 뭐 제구가 삑 나고 이럴 때가 있지만은 피터슨의 상태는 상당히 괜찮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랜던 넥 지금 뭐 방울이나 여러 가지 봤을 때 다저스가 선발이 부족하기 때문에 끼워 쓰고 있는데 지난번 경기 때는 뭐 대승하기도 하고 팀이 6이닝 동안 1실점으로 아주 잘 버텨줬습니다. 양키스를 상대로도. 저는 넥을 피터슨보다 믿지는 않은데요. 메츠 역시 지금 빠따적으로는 그렇게 뭐 좋은 상태라고 볼 수는 없다. 그나마 얘네들도 홈런으로 많이 좀 먹고 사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메츠가 지금 원래 홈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이다가 다저스 원정 지금 4연전 시리즈에서도 2승을 성취한 상태예요. 그래서 난 선발상으로도 뭐 피터슨이 크게 꿀리는 건 없다고 생각이 돼서 언더 정도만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 시리즈는 전 승패는 대단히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하고 기본적으로 피터슨 등판에 9.5면은 기분이 좋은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저스 애들이 원래 피터슨한테 상당히 잘 쳤다 그런 건 있지만은 지난번에 메츠 원정에서 피터슨이 7.2이닝을 닫아준 것들 그런 것들이 생각나기도 하고 뭐 사실 배팅하기는 굉장히 별로지만 본다면은 9.5를 받은 거는 기분이 좋아 보이긴 하네요, 저는. 자, 그리고 피츠버그랑 휴스턴, 켈러, 발데즈인데 둘 다 잘하고 있습니다. 켈러 최근에 5경기 동안 2.90으로 방어율 많이 좀 내려왔어요. 3점대 쪽으로 이제 진입을 하기도 했고, 켈러도 사실은 피츠버그의 이제 원래는 뭐 에이스였었고 스킨스가 온 이후에는 뭐 2선발급 노릇을 하고 있는데 올 시즌에는 켈러도 뭐 괜찮은 편입니다. 사실 뭐 조금 따지고 보면 홈에서 그리고 이제 원정이랑 편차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홈에서는 이제 원정에 비해서는 뭐 피안타가 19개나 많다든지 그런 것들도 얘기를 할 만하지만 어쨌든 최근에 뭐 잘해주고 있는 것들, 구속도 떨어졌다가 요즘에 슬슬 회복 중인 것들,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할 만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얘는 본인이 잘할 때도 승운이 참 안 따르거든요. 켈러가 최근에 10경기 동안 아예 승리가 없고 6패 중인데, 이래서 잘하는 날도 승운이 안 따르는 것들이 있다. 그런 건 얘기를 해야 되고, 반대로 프렘버 발데즈, 얘도 이제 최근에 5경기 동안 아주 괴물입니다. 지난번 경기 때는 이제 템파베이 상대로 9이닝 동안 이제 완투승을 거뒀는데, 그 경기는 끌려가다가 막판에 뒤집어가지고 발데즈가 아예 그냥 9이닝 내내 역전승하는 것까지 다 지켜줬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발데즈는 원래부터 그런 괴물 같은 투구가 가능한 선수죠. 원래 저는 이 친구는 싱커의 구속이 잘 나왔을 때, 사실 이제 2023년 후반기부터 그리고 작년 전반기까지 정말 안 좋았었는데, 그러다가 작년 후반기 때 크게 회복을 했거든요. 그 중심에는 싱커 구속이 거의 뭐 평균 95마일까지 나오는 그런 구속 회복이 있었는데, 발데즈 지난번 경기 싱커의 구속은 거의 뭐 한 0.9마일가량 잘 나왔다. 그래서 평균 95마일 정도 이렇게 터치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승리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의 상태는 좋아 보여요. 뭐 이러다가도 한 번씩 그냥 의문에 좀 안 좋은 경기를 하고 막 그런 경우가 있지만은, 현재 상태로서는 저는 켈러보다도 발데즈가 조금 더 우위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하나 거슬리는 거라면 발데즈가 이렇게 좀 긴 이닝을 호투를 한 다음 경기 때는 살짝 이제 폼이 죽는 거. 예를 들면 이제 8이닝 2실점 경기를 한 다음에 뭐 화삭한테 5이닝 4실점 경기를 한다든지, 캔자한테 8이닝 2실점 경기하고 그 다음에 뭐 텍사스 상대로 7이닝 동안 잘 막았지만 3실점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한 번 이제 긴 이닝을 먹고 난 다음 경기 때는 조금 가라앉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기 때 피츠버그 상대로 얼마나 활약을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좀 거슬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그래도 저는 현재 상태로서는 발데즈가 크게 꿀리는 건 없다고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요. 구속이 올라온 것도 그래도 고무적인 부분이기도 하고, 제가 어제도 휴스턴 얘네들이 이제 홈이랑 원정 편차, 올 시즌 홈에서는 상당히 승률이 좋은데 원정에서는 11승 16패거든요. 그 기간 동안 이제 또 원정 타율 같은 것들이 홈에 비해서는 거의 뭐 4푼 가까이 내려간다, 이런 것들도 얘기를 했는데, 여전히 휴스턴이 빠따가 좀 답답한 상태예요. 그래서 선발은 휴스턴이 낫지만 빠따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피츠버그도 바닥이었다가 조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판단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 그리고 휴스턴이 원래 불펜도 많이 앞서지만 요즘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한 3등까지 불펜이 방어율이 좋았었는데 최근에 3.48까지 내려왔어요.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불안한 부분도 있고, 저는 뭐 휴스턴 사이드에다가 언더 그리고 뭐 한 점차 게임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발데즈가 제 예상만큼 해줄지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켈러도 잘하다가도 확 무너지는 것도 있어가지고 불투명한 경기라고 생각이 되네요. 가장 내놓을 만한 언더긴 한데 그건 둘 다 잘해줬을 때 얘기고, 언제 사실은 좀 배신해도 이상하지 않을 애들이라 조심하고 싶은 경기입니다. 배당도 휴스턴이 별로기도 하고 메리트는 크게 있진 않은 경기 그렇게 보이네요. 자, 워싱턴 대 컵스 경기입니다. 제이크 어빈, 콜린 레아인데, 자, 제이크 어빈 사실 잘해주고 있다가 한 3, 4경기가량 꾸준하게 아주 잘해주고 있다가 지난번 경기 때 애리조나한테 5이닝 동안 6실점을 했었었죠. 제가 그때는 이제 애리조나에 이제 어빈이랑 메릴 켈리가 붙는다 이랬었는데, 사실 어빈은 그때 애리조나한테 좀 약한 면모 그런 것들도 있긴 했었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드러났던 것 같고, 내일도 보면 어빈은 컵스와의 3경기 동안 9.00으로 피홈런도 4개나 맞는 정도로 어빈은 컵스한테 약한 축에 속한다고 하더라고요. 반대로 이제 콜린 레아, 글쎄 이제 방울이 거의 뭐 4점대 근처로 가고 있어요. 아마 내일은 오프너로 포머란츠를 쓴다고 하는데, 지난번에 포머란츠가 오프너로 나오고 이후에 벤 브라운이 나왔을 때는 벤 브라운이 아주 잘했습니다. 6이닝 동안 1피안타밖에 안 맞으면서 아주 깔끔한 운영을 했었는데, 콜린 레아도 요즘에 상태가 안 좋거든요. 그런 것들을 포머란츠로 워싱턴의 좀 이제 선두 타자들을 막아줄 필요가 있겠다. 뭐 그런 식으로 꾀하려는 것 같아요. 글쎄 레아도 2점대 방울이었다가 지금은 거의 뭐 4점대까지 근처로 가다 보니까 최근 상태가 좋지는 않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거는 레아가 신시내티랑 두 경기 연속으로 붙었는데, 신시내티한테 원래 안 좋기도 했었고 그때 좀 두드려 맞았던 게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경기가 사실은 컵스가 빠따적으로는 워싱턴보다 나은 편이기도 하죠. 둘 다 이렇게 조건상으로는 굉장히 좀 잘 치는 날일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워싱턴은 불펜 밑바닥에 섰다가 지금은 조금 좋아진 상태고, 컵스는 원래 4.14였는데 최근에 뭐 한 일주일가량 아예 뭐 불펜 실점이 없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고 3.57로 굉장히 좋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내일도 뭐 여러 선수들이 뛸 수 있는 걸 감안을 하면은 저는 경기가 길게 이어지면은 컵스 쪽이 유리하다고 생각이 되긴 하거든요. 나는 콜린 레아가 조기에 무너지면 어쩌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제보다는 선발 투수들의 상태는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다. 최근에 분위기도 좀 흠집이 난 경우도 있기도 하고, 사실 이게 계속해서 컵스가 생각보다 배당이 좋거든요. 이게 컵스가 해주려면은 레아가 잘 버텨야 되는데 어쨌든 요즘의 상태는 좋지 못했다. 그런 것들이 거슬려가지고 좀 건드리기 별로인 경기 같긴 하네요. 사실 어빈이 이렇게 컵스한테 약한 면모도 있고 레아도 불안하다면은 차라리 오바를 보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인데, 근데 오바도 이거를 9.5나 줘버려가지고 메리트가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배당상으로 분명 컵스 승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괜찮지만은 아주 뭐 편하다고나 할 수는 없어서 저는 컵스 승이나 오바 살짝 보도록 하고요. 오바도 컵스의 불펜이 요즘 단단한 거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컵스가 진작에 좀 어빈을 박살내주는 지난 1차전 같은 흐름이 돼야 될 텐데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양키스랑 클리블랜드 경기 맥스 프리드랑 이제 세코니가 붙는데, 뭐 맥스 프리드는 사실 사이영 1번 주자였었다가 지난번 경기 때 이제 다저스전에서 5이닝 6실점으로 좀 안 좋았었죠. 그날 뭐 피홈런도 2개나 만나던지 다른 날보다 오히려 구속 자체는 거의 한 1마일가량 잘 나온 편인데 보크까지 나오면서 프리드가 좀 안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다저스 빠따가 무섭기는 하죠. 그런 부분에서 좀 고생을 했는데 그래도 경기 내용 자체는 다저스가 워낙에 셌다일 뿐이지 프리드 자체는 저는 패배의 원흉이다 그렇게까지 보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프리드한테 한 번 더 기대를 걸어보고는 싶어. 올 시즌까지 스위퍼를 장착을 한다든지 여러 면모로 좀 나아진 부분들이 있다고 했었는데 저는 프리드는 직전 경기 때 고생을 했지만 한번 좀 봐주고는 싶어요. 사실 그 전까지 방어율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수치였었고 양키스 역사상 첫 11경기 선발에 새로운 이제 방어율 기록을 세울 정도로 너무 잘했던 거였었고, 글쎄, 저는 프리드한테는 한 번 더 기회를 줘보고 싶습니다. 그만큼 뭐 크게 흔들림은 없었다고 보거든요. 이런 뭐 투구 내용상으로는. 뭐 슬레이드 세코니 같은 경우는 그냥 클리블랜드가 주워다가 키우고 있는데 클블도 지금 여러 명의 선발진들이 부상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좀 땜빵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얘도 보면 지난번 경기 때 뭐 볼넷 3개, 피홈런 3발 이렇게 맞으면서 4.1이닝밖에 못 버텼습니다. 사실 클리블랜드가 이런 애들 잘 고쳐 쓰긴 하는데 기록면에서는 크게 뭐 돋보이는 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거는 가장 큰 문제가 프리드가 나온다고 할지라도 양키스 빠따가 해줄 수 있냐. 어제도 뭐 에런 저지는 뭐 멀티 히트를 쳤지만 다른 애들이 너무 못 도와줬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양키스를 무난히 보기는 어려운데 그래도 저는 일단 뭐 다른 거 그냥 차치하고 프리드가 나오는 것 자체로 양키스를 좋게 볼만하다. 그리고 이게 은근히 저는 배당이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간다면 양키스 핸승에 가야겠지만은 양키스는 원래도 홈발도 대단한 팀이었었어요. 8승 1패를 달리고 있다가 지난번 경기 때 한번 깨졌다. 이런 것들이 좀 흠집이 나 있긴 하지만 저는 특히 뭐 클리블랜드도 빠따이 사이클을 할 게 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제 경기는 잘 쳤지만은 그 전까지 뭐 꾸준하게 잘 쳤냐? 이런 것들도 아닌지라 저는 그냥 프리드의 존재 하나만으로도 양키스를 좀 봐야 되지 않나. 근데 나는 프리드가 직전 경기 때 고생한 게 앞으로 조금 안 좋은 조짐처럼 보인다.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될 것 같고 저는 양키스 쪽으로 핸슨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템파베이랑 텍사스 경기입니다. 페피오랑 잭 라이터가 붙는데요. 페피오도 요즘에 괜찮죠. 5경기 동안 1.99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피홈런에서 그게 좀 크더라고요. 올 시즌 템파베이는 이제 홈구장을 조지 스타인브레너 필드를 쓰고 있다. 홈에서만 10개 중에 9개의 피홈런을 맞고 있다. 그런 부분들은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사실 피홈런도 근데 좀 얘가 안 좋을 때 많이 맞았지 최근에 좋아진 그런 기준에서는 안정되어 있는 상태이기도 해요. 텍사스의 빠따가 약하다는 거, 그거를 기반으로 페피오가 요즘에 투구 내용이 괜찮다. 저는 그런 것들에 조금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닝 소화도 괜찮기도 하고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긴 해요. 페피오는 요즘에 템파베이 선발진들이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잭 라이터 이 친구도 작년에는 정말 개패망이었었지만은 올 시즌에는 3.66로 나쁘지가 않습니다. 시즌 초반에 올렸을 때 잘했는데 그러다가 마이너리그로 내버리고 다시 올렸을 때 조금 오락가락했지만 얘도 이제 한 최근에 4경기가량 아주 좀 단단한 모습들이 있거든요. 그 가운데는 뭐 콜로라도, 휴스턴, 화삭, 센루 뭐 이런 빠따들 상대를 했지만 템파베이는 사실 빠따가 지금 괜찮은 와중에 있어요. OPS가 673에서 최근에 700까지 한 열흘 사이에 굉장히 많이 좀 좋아지기도 하고 라이터가 막아준다면 모르겠지만 이 경기도 템파베이를 긍정적으로 볼만한 게임 같거든요. 기본적으로 텍사스가 가끔 가다가 한번 잘 치지만은 그 이후로도 빠따가 계속 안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이 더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뭐 언더라든지 템파베이 승사이드로 보고 싶습니다. 둘 다 뭐 요즘에 나쁘진 않은데 저는 페피오가 조금 더 기반 근거는 있다. 그렇게 보는 편이어서 저는 뭐 텍사스의 안 좋은 빠따? 그거를 가장 좀 꼬집고 싶네요. 반대로 템파베이는 빠따적으로도 요즘에 상승세가 상당히 좀 보인다. 불펜은 원래 튼튼한 팀이기도 해가지고 저는 템파베이 승이나 언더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